고래류의 시설 내 감금을 중단하고 바다로 돌려보내라는 Empty the Tanks Global Day of Action 공동 집회인 것입니다. 한국에서는 바로 이곳 서울 롯데월드 아쿠아리움 앞에서 저희가 집회를 개최합니다.
핫핑크돌핀스 성명서 전 세계인이 롯데의 벨루가 방류를 촉구한다. 오늘은 2024 수족관 감금 종식 국제 공동 행동의 날이다. 이날 전 세계 20개국 이상 60여 곳의 고래류 감금 수족관과 돌고래 쇼장에서 동시에 감금 종식 행동이 열린다. 그런데 국제사회는 특히 서울 롯데월드 아쿠아리움에 홀로 감금되어 있는 흰고래 벨라의 방류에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다. 세계 여러 언론이 이 문제를 보도하고 있으며, 얼마 전부터는 벨라의 방류를 위한 국제청원 운동이 시작되어 전 세계인들이 이에 동참하고 있다. 이렇게 모아진 서명은 롯데그룹 신동빈 회장과 이동우 부회장에게 전달할 것이다.
오늘도 여전히 벨라는 좁은 수조에 방치된 채 아쿠아리움의 대표 동물로 소개되며 기업의 이익을 위해 개장 후 11년째 착취당하고 있다.
핫핑크 돌핀스와 이 자리에 모인 시민들은 대기업 롯데가 더 늦기 전에 성의 있는 자세로 벨라의 방류 약속을 이행할 것과 전시를 즉각 중단할 것, 그리고 해외 바다 쉼터 이송을 위한 구체적 절차를 시작할 것을 다시 한번 강력히 촉구한다. 롯데는 벨루가 방류지를 조속히 선정하고 방류 약속 이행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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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롯데는 생명의 존엄성을 훼손하는 벨루가 전시를 즉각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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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롯데는 벨라의 바다 쉼터 이송을 위한 구체적 절차를 당장 시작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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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하라!